안녕하세요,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마리오 카트 디럭스 8 마리오 카트를 할 거고요. 일단 오늘 라보로 한번 운전하려고 하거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운전하기 전에 와, 머신 파츠를 장착할 수가 있대요. 일단 싱글 플레이로 그랑프리 선택해서 오늘은 50cc가 아닌 100cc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100cc로 도전을 해서, 잠깐 혹시 설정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뒤로 나가서 여기 라보를 설정이 되어 있는지, 설정이 안 돼 있었네요. 요거를 자동차로 바꿔주고 자동차 토이콘으로 바꿔준 다음에 시작을 해야지만 라보랑 같이 연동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싱글 플레이로 다시 선택해서 그랑프리 100cc. 오늘 캐릭터는 누구로 하지? 좀비 쿠파래요. 좀비 쿠파. 특이하다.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오늘은. 좀비 쿠파로 해서 새로운 카드가 열렸는데요. 와, 하이랄 글라이더가 새로 열렸대요. 일단 자동차는, 자동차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요걸로 한 다음에 타이어도 선택을 해주고, 와, 타이어 하나 바꿨는데 엄청 멋있는데요? 글라이더도 새로 생긴 거 하이랄 글라이더를 한번 선택을 해서 해볼게요. 오늘은 스페셜컵을 한번 해볼게요. 레이스 시작! 일단 토이콘을 먼저 준비한 다음에 시작을 할게요. 여기 자동차 페달에도 토이콘을 하나를 끼워 넣고, 그 다음 핸들에 장착할 키에도 끼워 넣은 다음에, 눌려졌나 본데요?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 자, 그러면 와! 첫 번째 레이스 스페셜컵. 우와, 스카이가든이래. 엄청 멋있는데 여기? 와, 여기 맵은 처음인데 정말 신기하다. 일단 지금 잘 연결이 되어 있겠죠? 첫 번째 레이스. 오, 됐다, 됐다. 출발! 와! 오! 아, 미끌려, 미끌려. 지금 아직 라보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가지고 있던 아이템 썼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 앞에 진행하고, 오! 가운데 장애물 조심하고. 와, 여기는 스카이가든이라서 그런지 정말 엄청 멋있는데요? 아, 드리프트 썼어야 되는데 좀 늦게 써갖고. 일단 점! 저 앞쪽에 모두 장애물로. 아, 못 맞췄어. 오. 비켜, 비켜. 아, 일단 첫 번째 바퀴 2등으로 잘 들어왔고요. 한 바퀴 더. 이게 라보로 조정을 하다 보니까 아이템 3야 드리프트 3야 <laughs> 너무 정신이 없네요. 아, 아이템 누구야? 앞에, 아, 어디야, 길이 보이질 않아. 웬만하면 이 먹물 공격이 두렵지 않은데 오늘은 좀 많이 가려져서 헷갈리네요. 이번엔 이쪽으로 점. 와, 이 맵 되게 재밌다. 와, 여기 중간중간에 번개 공격을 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좋아. 아, 바로 앞에 조금 간발의 차이로 1등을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아, 아이템. 이런. 아, 아깝다. 잘 맞출 수 있었는데. 일단 현재 1등이니까. 아, 안 돼. 이렇게 아이템 공격 받으면 안 된다고. 번개를 맞아서 작아졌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금방 따라잡아주지. 아, 또. 뭐야, 아이템 공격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예 진행을 못하게 하네. 와. 아, 5등 말도 안 돼. 좀 더 따라잡아야 돼. 결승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여기서 전속력을 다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아, 저 앞에 1등 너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뭐야, 뭐야, 순식간에 다들 따라잡았어. 뭐야. 1등 따라잡아주지.
아, 조금만. 아, 아깝게 3등으로 들어왔네요. 아이템 공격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마지막에 좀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어쨌든 3등으로 잘 들어왔네요. 그럼 다음 레이스. 뼈다귀 사막. 여기도 굉장히 멋진 서킷인데요. 일단 중요한 건 아이템 공격을 좀 덜 받아야 되는데 아이템 공격이 문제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레이스. 2, 1, 출발! 와, 시작 좋았어. 비켜, 이번엔 내가 1등 해줄 거야. 아! 일단 바나나 껍질 피하고 따라잡고. 아, 이게 라보로 페달을 꽉 밟으면 드리프트를 사용하는 거고 살짝만 밟으면 악셀을 밟는 건데 그 조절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세게 밟아서 드리프트를 좀 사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점프는 페달을 살짝 살짝 밟는 게 점프를 하는 건데, 아이템 공격은 여기 핸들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는 건데 일단 이 라보로 조작하는 것 자체가 제가 몇 번 해보지 않았던 거라 좀 적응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 마리오 카트를 라보랑 같이 한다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첫 번째 바퀴는 일단 1등, 2등으로 들어왔고, 자, 이제 실수하지 않고 남은 두 바퀴까지. 내가 던진 아이템에 맞을 뻔했어. 아이템! 와, 아이템 획득. 이쪽이 빠르겠다. 길 잘못 들었어. 안 돼, 안 돼. 따라잡으면 안 돼. 아, 일단 마지막 바퀴에서는 저 오른쪽으로 가봐야겠어요. 오른쪽 바퀴가 좀 더 빠를 것 같은데. 일단. 와우. 오, 아이템 여기저기 날아다니고. 아, 바나나 조심.
좀 더, 두 번째 바퀴 똑같이 2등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한 바퀴 남았으니까 좀 더 전속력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볼게요. 여기서 먹물아 없어져! 일단 아직까지는 특별한 공격을 받지 않아서, 오, 쟤 너무 빨리 따라잡은 거 아니야? 이쪽, 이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붙어서 여기서, 이쪽 가고 싶었는데, 또 못 가네. 아깝다. 여기서 바로 꺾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꺾었네요. 여기서 기다려라, 내가 따라잡아주마. 부딪히면 안 돼. 뭐야, 5등이잖아. <laughs> 4등. 아깝게 2등도 아니고 지금 4등으로 들어왔네요. 바로 다음 레이스 도전해볼게요. 이렇게 되면 종합순위가 좀 좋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남은 두 레이스를 좀 더 좋은 성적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레이스. 우와, 쿠파성. 멋있다, 멋있다, 여기. 저런 불 장애물도 있고 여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 역시 쿠파성답게 엄청 웅장하네요. 세 번째 레이스 준비 출발! 와, 좀비 쿠파랑 잘 어울리는데 여기? 뭐야, 누가 시작하자마자 아이템을. 일단 길 헷갈린다. 어디야, 어디야. 와, 여기 길 되게 헷갈린다. 일단, 조심. 점. 오. 우와, 되게 화려하긴 하는데 길이 되게 엄청 헷갈려서 되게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와. 와, 돌. 에이, 누가 전기 공격을 하다니.
자, 첫 번째 바퀴는 다행히 1등으로 잘 들어왔고요. 남은 두 바퀴도, 우와, 레이저 공격. 레이저 공격 보다가 1등을 놓쳐버렸네. 아, 여기 길 정말 헷갈린다, 여기. 으아, 부딪혔어. 아, 또 부딪힐 뻔했어. 아, 조심. 우와, 더 빨리 달려볼 거야. 아, 깜짝이야. 아, 위에서 공격을 해서 납작해졌어. 뭐야, 더 빨리. 뭐야, 저 핑크버섯 엄청 빠른데요? 놓치지 않겠어. 오, 바로 이렇게 바싹 따라와 있다니. 좋아, 두 번째 바퀴도 1등으로 들어왔고, 이제 마지막 남은 바퀴. 공격을 최대한 받지 않도록 잘 피해서. 뭐야, 아이템 왜 쓴 거야? 자, 길 헷갈리지 않게 잘 몇 번 다녔다고 이제 좀 길이 조금 익숙해졌는데 그래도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치면 안 돼요. 오, 이쪽 이쪽 점프 좋아. 저 괴물 공격. 오, 저 펀치 아까 저거에 맞았었어요. 아까. 또 펀치 또 때리기 전에 얼른. 우와. 코너 마지막이다. 여기만 지나가면 이제 거의 다 끝났을 테니까. 우와, 불. 와, 깜짝이야. 엄청 커. 아, 저거 맞는 바람에 지금 뭐야, 2등, 3등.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뭐야, 바로 결승점을 앞에 두고 이러다니 진짜 말도 안 되는데요? 아, 너무 억울한데. 열심히 계속 1등을 했었는데 마지막 바퀴에서 실수하는 바람에 또 5등. 아, 너무한다. 종합순위 4등으로 엄청 많이 밀렸는데요. 이제 마지막 레이스인데 여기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과연 마지막 레이스는 어떤 서킷이 나올지. 와, 여긴 우주인가 봐요. 아, 저 위에 비행선이 오징어 모양인데 너무 웃긴다. 무지개 로드래요. 와, 여기 정말 화려하네. 저기 버섯들 둥둥 떠다니고 있어. 파이널 레이스 3, 2, 1, 출발! 와, 화려하다 여기.
이 마리오 카트는 이 서킷이 정말 화려해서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와, 잘 가고 있어. 점! 와, 우주에서 글라이더를 타다니. <laughs> 이렇게 이쪽, 이쪽. 화살표 이 진행 방향이랑 반대로 가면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아, 부딪히겠다. 와. 와, 와. 와. 그 1등은 어디 간 거야? 나 지금 3등? 뭐지? 내 옆에 주변에 없는데 누가 지금 앞에 1등인 거야? 여기서. 와. 좋아. 첫 번째 바퀴 1등. 아, 여기도 끝까지 끝난 게 아닌데. <laughs> 마지막까지 아이템 공격 받지 않고 실수를 안 해야지만 1등으로 들어오는데 아까도 세 번째 레이스에서 계속 1등으로 달리다가 마지막 레이스에서 5등으로 떨어졌잖아요. 일단 마지막까지 집중을 하고 저거 봐, 저거 봐. 저렇게 순식간에 따라잡고. 오, 진행 방향 맞춰서. 아까랑 길이 바뀐 것 같아요. 아까는 왼쪽이 진행 방향이었는데 계속 바뀌나 봐요. 왔어. 와. 와. 아이템. 오. 와, 빠르다, 빠르다. 와. 두 번째는 2등. 괜찮아. 바로 1등으로 따라잡아 주겠어. 와. 엄청 화려한 서킷. 점프. 와. 이거 봐. 진행 방향이 계속 바뀌네요. 이쪽도 또 방금 전에 왼쪽이었다가 지금 또 오른쪽으로 바뀌고. 점프. 이쪽 위로. 아, 위로 가고 싶었는데. 저 바로 앞에 있는 애만 따라잡으면 1등인데? 어디 갔어? 뭐야, 4등. 이런 말도 안 돼. 아, 따라잡아 줄 거야. 1등 어디 갔어? 저 바로 앞에. 아, 조금만 더. 아, 와, 아슬아슬 1등. 그래도 다행히 마지막 레이스는 1등으로 들어왔네요. 하지만 아까 종합성적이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종합성적은 4등으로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어쨌든 결과는 봐야 되겠죠. 와, 쿠파 멋지게 잘 출발했는데요. 좀비 쿠파였어요, 아까 얘 캐릭터 이름이. 이 서킷이 진짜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3등, 두 번째 4등, 5등, 마지막에 1등으로 해서, 마지막에 지금 1등이라서 이렇게 지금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오늘 종합 성적은 4등이었지만 그래도 박수 받고 있네요. <laughs> 여러분, 오늘 라보를 이용해서 마리오 디럭스 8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